날이 풀리면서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기온도 평년 수준을 웃돌면서 큰 추위는 없겠는데요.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옷차림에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내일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새벽부터 오전까지 내륙 지역엔 매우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동해안에 여전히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고 있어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미세먼지가 그대로 쌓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충북과 광주, 전북의 초미세먼지 농도 종일 나쁨, 세종과 대구는 오전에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춘천이 2도, 대전이 4도 등으로 대부분 5도를 밑돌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은 광주가 6도, 부산이 10도 등으로 오늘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능일인 목요일에도 큰 추위는 없겠지만 중부지방에 비가 조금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